안녕하세요. 성호육묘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내년에 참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콩, 서리태콩하고 이제 토종 서리태콩, 그 다음에 저기는 이제 도마도 한 줄, 그 다음에는 이제 호랭이콩 한 줄, 이렇게 해서 이제 저 밑에는 이제 자색 땅콩 심고, 제일 아래는 이제 토란 한 줄 심고, 이제 강황 조금 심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제 지금 이제 좀 덜 바쁠 때 이제 여기 참이 이제 두 둑싱이 심을 거, 한 둑싱이는 이제 수박 여러 가지 한 세네 가지, 복수박, 그 다음에 이제 노란 수박, 일반 수박, 뭐 이렇게 저기 애플 수박, 그렇게 해서 한 네 가지 심고, 여기는 이제 참이 이제 가장 맛있고 이제 많이 열리고 이제 병에 강한 이제 꿀참이를 여기다 이제 한 줄 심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토종 서리태콩 한 줄, 그 다음에 이제 청자 5호 콩 한 줄 심고, 저쪽에는 이제 도마도 한 줄 심고, 그 다음에는 이제 호랑이콩 맛있, 호랑이콩 반, 넝쿨콩 반 이렇게 심고, 이제 요 아래로는 이제 검정 땅콩 심고 나서 이제 마늘 심을 예정이고, 저 아래는 이제 토란 심고, 그 한두씩이 남는 거는 이제 노각을 조금 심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렇게 했는데, 어제부터 노타리 쳐가지고 여기다 이제 미량요소, 이제 석회, 용성인비, 그 다음에 이제 부흥사, 마그네슘, 그 다음에 퇴비, 그 다음에 비료 이렇게 해서 한 7, 8가지를 이제 싹 뿌려서 여기 이제 두둑을 이제 만들어서, 이 고랑에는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고랑이 2m 50, 참이 두둑을 2m 50 했으니까 여기다가는 이제 키가 가장 큰 이제 호밀을 심었고, 저기 호밀 여기 두 줄을 심었고, 여기는 이제 이 겉보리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헛골에다 뿌렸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콩은 6월 달에 심으니까 이 보리는 6월 달이면 이제 거의 생명력이 다 돼서 이제 연그러 가면서 쓰러지니까 이제 6월 달에 이제 심을 때 조금 일르더라도 조금 이제 씨리키고서 그냥 여기다 비닐로 씌우고서 핀 꽂으면 이제 콩 심으면 되고, 저기는 안 뿌리려다가 그냥 좁게 그냥 가운데만 뿌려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5월 달까지 보리가 크면 풀 나는 것보다는 나니까 그때 그냥 뭐 한번 끌어서 씨리키던지 하려고 그냥 거기도 세 고랑을 더 그냥 겉보리를 이제 뿌려봤습니다. 겉보리는 아무래도 호밀보다 키가 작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세 고랑도 이제 뿌려보고 그랬는데, 일단 여기가 밭이 그래도 이제 가뭄도 덜 타는 것 같고, 또 수분이 항상 유지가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흑살도 좋고, 그래서 이제 저 아래 심었던 걸 다 이제 이후로 하나하나 이제 준비하면서 다 여기까지 이제 준비를 했는데, 이후는 이제 고추 심을 거 이제 다 해놨고, 그 다음에 저우는 이제 거름기 없는데 고구마 심을 때, 그 다음에 제일 꼭대기는 시금치 심고 양파 심고 이제 대파 심고, 그래 더 꼭대기는 얘가 이제 저쪽 위에 그늘이 많이 들으니까 여름 상추 이제 되게끔 여름 상추에도 심을 수 있는 이제 차광망 세워서 이제 그런 시설도 해놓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제 오늘이 11월 이제 5일이지, 11월 5일이니까 원래는 10월 달에 보리를 뿌려야 되는데 조금 이제 늦어가지고 며칠 늦었는데, 만약에 이게 뭐 잘 안 나거나 가물어서 못 나거나 시원찮으면 이제 봄에도 뿌릴 수 있는 거니까 일단 뿌려봤습니다. 그래서 씨는 이제 많이 있으니까 이제 뿌렸으니까, 저도 이게 이제 항상 이제 무경운 농사는 이제 처음 해봤기 때문에 이제 내년부터는 일반 특별한 거 아닌 다음에는 이제 밭을 갈지 않고 그냥 계속 5년이고 10년이고 이제 그런 식으로 농사를 지으려고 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배우는 과정이라 자세히는 모르지만 농사에 대해서 이제 오래 해봤기 때문에 이제 경험이 많이 있으니까 이제 올해 한 번만 해보면 내년에 이제 지금보다 더 어떻게 하면 이제 좋은 방법이 이제 계속 나올 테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할 테니까, 하여튼 농사는 이제 그 일거리가 엄청 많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고추 한 가지만 심어도 이제 말뚝을 꽂아야 되고 비닐멀칭을 매년 해야 되고 갈아야 되고 또 거름을 여러 가지 뿌려야 되고 막 이렇게 이제 또 지주도 세워야 되고, 그러니까 할 일이 무지하게 이제 많은데, 이제 이렇게 무경운이로다가 한번 해보면 말뚝도 안 빼고, 그 다음에 이제 비닐멀칭도 자주 이제 해마다 안 하고, 그 다음에 점적 테이프도 한번 깔아 놓으면 한 2, 3년까지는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름도 막 또 경운기 갖다 뭐 트랙터 갖다 갈고 이러느니 그냥 안 갈으니까 그냥 옆에다 미량요소나 뿌리고 퇴비만 뿌리고 한번 이렇게 긁어주고서 비닐로만 내리면 되고, 그러니까 하여튼 제가 생각할 때는 아무래도 이게 땅을 갈아서 거름 많이 해놓은 것보다는 조금 수확이 덜 할지는 모르지만, 제가 판단할 때는 고랑에다 호밀을 심고 퇴비도 잘 넣고 미량요소만 잘 넣으면 꼭 땅을 간다고 잘 되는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한번 고추도 여섯, 일곱 고랑을 해볼 거고, 이 참외 수박도 여기다 이제 한번 해놓으면 한 2년 동안은 저 위에다 수박을 심고, 또 2년 후에는 이 아래쪽에다 이제 바꾸면은 이제 마늘병도 어느 정도 이제 예방이 되고, 그러다가 뭐 이제 몇 년 해다가 정 이제 병이 나고 그러면 그때는 또 자리를 바꾸더라도, 현재 수박 참외는 원래 이제 계속 심으면 재그를 타고 이제 역병 마늘병이 이제 걸리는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이제 품종도 좋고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한 이제 2년마다 이렇게 바꾸면은 이제 어떻게 오래 심을 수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도 들어가서 일단 여기다가 이제 두둑을 아주 두둑도 좁게 만들면은 저긴데 이제 호밀도 심을 겸 두둑을 아주 널찍하게 한 2m 50 이상 이게 만들어 놨으니까 호밀을 요까지 뿌렸습니다. 요까지 뿌렸으니까 이제 요거 이제 내년 6월 달에 이제 씨리키고 비닐로만 이렇게 이제 밑으로 덮어버리면 비닐로가 거의 1m 70짜리니까 한 7, 80m 있는 도랑이니까 그냥 요 가운데만 덮어도 뭐 풀 다 나지 않고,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내년에도 앞으로 계속 제가 이제 농사 지으면서 여러 가지 이제 도움이 되는 영상을 이제 계속 올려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